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목사입니다. 교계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큰 단체의 대표이기도 하시고 전광훈 목사님하고도 참 잘하는 사이이십니다. 근데 그분이 어제 전화하셨어요. 전광훈 목사님은 자기가 하는 말이 뭔지 자기도 모른다고. 자기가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말을 한다고. 그래요. <laughs> 이런 얘기를 해도 된대요. 대신에 본인 이름은 말하지 말아달래요. 왜냐면은 아는 거죠. 전광훈 목사님 건드렸다가는 진흙탕 싸움이 된다는 거, 인격살인이 저질러진다는 거. 보통 교계에서 어른쯤 되면 영향력 좀 생기면 그래도 예의라는 걸 알아요. 체면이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은 예의 그런 거 없죠. 체면 그런 거 없죠. 창피라는 것 자체를 몰라요. 그러니까 예의를 아는 사람과 예의를 모르는 사람이 싸우면 예의를 아는 사람이 손해를 봐요. 체면을 중요시하는 사람과 체면이고 뭐고 관심 없는 사람하고 싸우면은 체면을 중시 여기는 사람이 다쳐요. 그러니까 이제 맞붙지 않으려고 그러죠. 그런데 생각보다 많은 교계 지도자들이 전광훈 목사님 하면 설레설레 고개를 흔듭니다. 제가 이름 다 대면은 전 목사님 기절하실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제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어떤 질문이냐? 왜 다른 이단들은 언급하지 않고 전광훈 목사님만 이렇게 집요하게 언급을 하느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다른 이단들 언급하지 않은 거 아닙니다. 언급합니다. 꽤 언급했습니다. 근데 전광훈 목사님을 더 많이 언급하죠. 그러면 왜 다른 이단들보다 전광훈 목사님을 더 많이 언급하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이단들은 이단으로 이미 규정이 되었어요. 자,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이죠. 예전에는 안상홍 증인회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아버지의 이름 야훼, 성자의 이름 예수, 성령의 이름 모르지? 안상홍이다. <laughs> 여기에 속아 넘어갈 사람들이 참 비극이죠. 근데 안상홍이 죽었어요. 국수 먹다 죽었나 라면 먹다 죽었나 헷갈리는데 하여튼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장길자가 등장했죠. 하나님의 어머니다. 아니 아버지가 있고 아들이 있는데 어머니가 없을 수가 있느냐. 아버지와 아들이 있으면 어머니는 반드시 있는 거다. 그게 장길자다. 이단이죠. 명백하게 이단으로 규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단이라고 말하지 않아도 다 이단인 줄 알아요. 자, 또 얘기를 해볼게요. 정명석, JMS. 이 JMS가 정명석의 영어 이니셜이죠. J, Jesus, M, Messiah, S, Savior, 예수, 메시아, 구세주.
그 젊은 여자들 성폭행 저질렀다가 이것 때문에 감옥 생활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많이 약해져 있는 가운데 있어요. 이거 명백하게 이단 맞잖아요. 그러니 이단이라고 굳이 알리지 않아도 알 사람들은 다 한다는 말이죠. 자, 신천지 이만희. 아니, 이만희가 이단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신천지가 이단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만희는 자기를 보혜사라 그러죠. 무슨 보혜사가 사람들 앞에 잘못했다고 절을 합니까? 사과를 합니까? 그죠? 무슨 보혜사가 감옥에 갇혀서 감옥 하나 못 빠져나갑니까? 그죠? 이만희는 죽지 않는데요. 예전에 아주 오래전이죠. 제가 상가교회에 있을 때 그 상가교회 관리인이 신천지 교인이었거든요. 절 가르치려고 하더라고요. 목사를. 성경을 자기가 더 많이 안다는 거예요. 들어보면 아는 게 아니라 쇠뇌가 된 거죠. 근데 이거 일일이 논리적으로 주고받아봐야 어차피 못 알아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만희 곧 죽는다. 그러면은요, 상대방이 이성을 잃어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대화고 뭐고 다 물 건너가요. 난리가 나요. 왜냐? 이만희가 안 죽는다고 믿고 있는데 이만희가 죽는다고 그러니까 아킬레스건을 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난리가 발생하는 겁니다. 지금 이만희가 86인가요? 곧 죽겠죠. 죽고 나면 많이 와해가 될 겁니다. 그래도 골수들은 남아있겠죠. 불쌍하고 비참한 영혼들이죠. 최대한 빠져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예전에 신천지에 다니다가 일반 교회로 갔던 사람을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맛이 없대요. 맛이 하나도 없대요. 그래서 들을 수가 없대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물이 사람에게 생명이 돼요. 건강을 줘요. 너무너무 필요한 필수 요소가 물입니다. 물, 맑은 물. 그런데 콜라, 사이다, 환타 이런 것들에만 중독된 사람들은요, 콜라가 맛있지, 환타가 맛있지, 사이다가 맛있지, 물이 맛이 없어요. 근데 물을 마셔야 되는데 이게 중독이 돼서 그런 거예요. 전광훈 목사님 쪽도 이런 현상이 많죠. 이미 중독이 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다른 이단들은 이단으로 규정이 되는데 전광훈 목사님은 뭔가 문제인지를 몰라요. 아니, 모세오경만 성경이다. 이거 이단적인 거 맞죠? 내가 하나님의 보좌를 꽉 잡고 있다. 이거 이단적인 거 맞죠? 성령의 본체라는 말을 누가 했다고 좋다고 떠들어대는 거, 이거는 정상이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내 앞에서 쪼개져라. 지정의를 내 앞에 굴복시켜라. 이거 이단 맞죠? 맞잖아요. 심각하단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서 어긋나도 내 말 들어라. 이거 이단 맞단 말이죠. 심각하단 말이죠.
두 번째로 이렇게 알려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다른 이단들에 비해서 전광훈 목사님 따르는 사람들의 현상이 더 악합니다. 여러분, 다른 이단들은요, 상대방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난리를 치지는 않아요. 뭐 야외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 예배 드리는 것에서 난리 치지는 않아요. 적어도 그렇게 안 해요. 이단도 그렇게는 안 해요. 근데 전광훈 목사님 추종자들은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 현장에 들어가서도 난리를 쳐요. 심각한 거죠. 저에게 실시간 채팅창에 들어와서 얼마나 얼마나 쌍욕을 해댔는지 모릅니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심하보 목사님을 전 목사님이 인격살인할 때 은평제일교회 홈페이지도 유튜브 채팅창에도 난리가 났었죠. 온갖 쌍욕, 악독한 말들, 저주, 인격살인의 글들이 계속 올라갔어요. 예배를 짓밟는 거죠. 간이 배 밖에 나온 행태입니다. 정상적이지를 않아요. 이동 회장님이 부활주일날 함께 예배를 드렸어요. 사람들하고. 근데 전광훈 목사님 쪽 사람들이 예배를 마치고 가면서 예배 드린 현장을 보고 욕을 하고 지나가요. 한둘이 아니죠. 쌍욕을 해대요. 그거 이단들도 그러지 않습니다. 신천지도 안 그래요. 정명석 추종자들도 안 그래요. 이재록 추종자들도 안 그래요. 하나님에게 추종자들도 안 그래요. 전광훈 목사님 추종자들만 그래요. 얼마나 얼마나 끔찍합니까? 진짜 끔찍하죠. 이 열매가 좋지를 않아요. 세 번째로 또 하나 중요한 요인이 있는데요. 애국이라는 이름으로 그럴싸하게 포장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제 전광훈 목사님이 우파라는 거 믿지 않아요. 제가 여러 차례 저 목사님이 직접 했던 말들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올려드렸어요. 김우중 대통령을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김우중은요, 대한민국 좌파가 득세하도록 만든 장본인입니다. 이 김대중 대통령은요, 북한이 무너져갈 때 무너지지 않도록 산소 공급을 해줬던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김대중 대통령을 능력 있는 대통령으로 인정을 해요. 한국교회가 김대중을 살려줬대요. 그런 얘기를 합니까? 그리고 박근혜는 무능한 대통령이에요. 이명박은 무능한 대통령이에요. 아니, 아무렴이는 박근혜 대통령이, 이명박 대통령이 김대중보다 무능합니까? 그런 말은 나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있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 광화문에 어마어마한 인파가 모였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문에 분노한 국민들이 모인 겁니다. 그걸 중간에 가로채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문제에 대해서 그 이슈를 가라앉히고 문재인 끌어내린다, 끌어내린다 소리만 지르다가 5년 지나갔어요. 그동안에 돈 천문학적으로 걷어들였어요.
애국운동, 보수운동을 망가뜨린 장본인이 바로 전광훈 목사님이죠. 이거 증거 실체들이 사실 많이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그리고 맨날 박근혜 팔이했죠. 자기가 박근혜 대통령 되지 못할 사람인데 대통령 만들었다. 그러더니 이제는 윤석열 팔이하고 있죠. 이번에 부활절 집회 때도 윤석열 발견해서 뽑아낸 게 우리다. 우리가 한 큰일이다. 그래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늘 거짓말을 해요. 자, 그 다음에 오산리에서 성령의 나타남이란 집회를 열었죠. 오산리 금식기도원에서. 거기서 뭐래요? 사랑제일교회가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들었다. 그런 소리를 하죠. 여러분, 진짜 윤석열 당선인이 대통령 당선되는데 도움을 크게 주었다면요, 윤석열 당선인이 전광훈 목사님을 손절하지 않을 겁니다. 상대를 조금이라도 해줄 겁니다. 근데 아예 상대를 안 해요. 손절을 안 해요. 손절을 내버려요. 왜냐? 유익이 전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도움을 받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재명이 되면은 절대 안 된다는 의식들이 국민들에게 퍼져 있었고 이것이 작용하면서 윤석열 당선인을 뽑아준 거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부정선거 같은 거 막느라고 애썼던 황교안 대표님이나 민경욱 전 의원님이나 이런 분들이 고생했죠. 이런 분들이 땀 흘렸고 역할을 했죠. 그런 분들이 박수를 받아야 되고 인정을 받아야 되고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저를 보고 왜 다른 이단들은 언급하지 않고 전광훈 목사님만 자꾸 언급하느냐라고 묻는 분들 이제 대답이 되셨을 겁니다. 생각보다 사안이 심각합니다. 그대로 두면 한국교회가 박살납니다. 진짜 박살납니다. 방법이 없느냐? 있어요. 저 목사님 회개하면 됩니다. 말씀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참회 자백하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아주 겸손하게 자세를 낮추고 사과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안 된다면은 길이 없어요. 길이 없어요. 한국교회를 위해서 싸워야만 됩니다. 둘 다 가만히 있어라. 어리석은 소리 하지 마세요. 이건 진리와 비진리 문제입니다. 다시 말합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이것은 진리와 비진리의 문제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한국교회에서 기도 많이 주시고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 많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